안녕하세요. 수능 1주 전 지금 시작해도 1등급 상승 가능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전체 풀이 순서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요. 이번엔 수능 문학 풀이 순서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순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순서를 잘못 정하면은 속도도 늦어지고 마지막에 시간이 모자라서 대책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가능하면 쉬운 문제부터 먼저 풀고, 다시 말하면 EBS 연계가 많은 것을 먼저 풀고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은 비연계 쪽으로 가는 거예요. 연계에서 비연계 쪽으로. 자, 그러면 문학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문학은 잘 아시겠지만 크게 현대시, 현대소설, 고전시, 고전소설에서 총 15문항입니다. 자, 그럼 어떤 것을 가장 먼저 푸는 게 좋을까요? 여러분 현대시를 먼저 푸세요. 현대시를 먼저 푸시는 게 가장 좋고, 그 다음에는 고전시, 그 다음에 현대소설을 선택하든 고전소설을 선택하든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 현대소설은 다른 장르와 연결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현대소설 플러스 시나리오 이런 것이 합해질 수도 있고, 또 가끔은 현대시나 현대시와 수필 아니면 현대소설과 수필 이런 식으로 연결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물론 고전시도 그런 경우가 있겠죠. 근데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뭐냐 하면은 문항수가 현대시는 3개에서 4개, 물론 이제 지문이 다른 것과 하고 합쳐지면은 문제가 좀 길어질 수 있는데 대충 문항수가 이렇게 됩니다. 어떤 경우에는 3, 3, 그러면은 이제 6문제 아니에요. 그쵸? 예를 들어서 현대시가 3문제, 고전시가 3문제나 4문제 이런 식으로 해서 나머지 현대소설과 고전소설 배치되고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참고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짧은 것부터 먼저 푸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시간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현대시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많이 걸리면 안 돼요. 기본적으로 현대소설하고 고전소설은 시간이 많이 걸려요. 왜냐하면 길이 자체가 굉장히 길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소설, 다시 말하면 현대소설과 고전소설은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거기에다 시간 투자를 많이 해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까요? 소설 같은 경우에는 현대소설은 난이도가 좀 높은 경우가 많아요. 내용이 어렵다든가. 근데 고전소설은 내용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여러분한테 익숙치 않죠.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단어도 어렵고 또 그 다음에 현대소설의 어떤 스타일하고 다르기 때문에 등장인물이 굉장히 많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복잡해요. 인물이 복잡해요. 그래서 내용이 어렵다기보다는 낯설고 인물이 많기 때문에 파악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전소설에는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되고 결국은 그 다음에 현대소설에도 투자를 많이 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은 여러분 현대시하고 고전시에서 시간을 단축해야 돼요. 그러면 현대시나 고전시 같은 경우에는 4분, 혹은 3분. 빠르면 3분에 풀 수 있어요. 사실은 별로 어렵지 않아요. 왜냐하면 세 문제 정도 나오는 경우에는, 문항수가 세 문제 정도 나오는 경우에는 충분히 풀 수 있습니다. 고전시 세네 문제 나오더라도 한 3, 4분에 풀 수 있습니다. 나머지 여러분 한 5분 정도 해서 현대소설, 고전소설에 시간을 투자해야지 어려운 지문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려운 지문 어떤 건가요? 비문학에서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비문학 시간을 많이 벌려면은 문학 풀이법을 정확하게 해서 빨리빨리 푸는 길밖에 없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